안녕하세요. 베짱이지망생입니다. 오늘은 어, 영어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. 영어를 쉽게 배우는 방법의 하나인 패턴 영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패턴 영어를 한국어로 이렇게 좀 쉽게 설명을 하면, 예를 들어서 했어요 라는 그런 패턴을 공부를 했다고 했을 때, 뭐 공부했어요? 아니면 운동했어요? 뭐 이런 식으로 그 어떤 한 문장을 구성하는 것 중에 주요 요소를 배우고 거기에다가 뭐 다른 단어만 집어넣어서 여러 가지 문장을 만드는 거를 이제 패턴 뭐 말하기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영어에서도 패턴 영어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좀 쉽게 영어를 접근하실 수가 있어요. 특히 회화에서는요. 왜 그러냐면 애기들 우리 말 배울 때 한번 생각해 보면 뭐, 뭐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어쨌든 뭐를 줘 라는 단어를 배웠을 때 얘네들이 과자 줘, 아니면 밥 줘, 아니면 장난감 줘, 이런 식으로 줘라는 단어에, 줘라는 패턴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단어를 활용을 해서 문장을 구성을 하잖아요. 그것처럼 영어에서도 이런 패턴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게 처음 영어 회화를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I want to, 나는 무엇 무엇을 원한다 라고 했을 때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자고 싶다 하면은 I want to sleep 하면 되는 거고, 내가 공부하고 싶다 하면 I want to study 하면 되는 거고, 내가 운동을 하고 싶다 하면 I want to exercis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. 그 패턴에다가 내가 알고 있는 단어만 다른 걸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. 이게 공부하기가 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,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계속 뭐 비슷한 언어 구조를 얘기를 하거든요. 이거는 제가 다른 영어 그 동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, 많이 얘기하는 게 뭐 뭐 하고 싶다, 뭐, 뭐 먹고 싶다, 아니면 자고 싶다, 뭐 쉬고 싶다, 이런 얘기들을 평소에도 많이 하는데, 그러면은 영어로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될 거란 말이죠. 갑자기 막 이상한 뭐, 뭐 역사 얘기나 이런 걸 할 건 아니잖아요. 영어 회화를 공부한다고 해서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가 자주 쓰는 패턴들을 하루에 하나씩만 공부를 해도 한 달이면 서른 개의 문장 구조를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패턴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영어를 처음 공부할 때 부담도 적고 효율도 가장 좀 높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다만 패턴 영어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, 우리도 뭐 문장을 말할 때 짧게 짧게 여러 문장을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긴 문장을 한 번에 얘기할 때도 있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패턴 영어는 조금 뭐 맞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패턴이 한 문장 구조에 대한 패턴을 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계속 그렇, 뭐 이렇게 한 문장 자체가 엄청 길거나 수식어구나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부사 같은 게 많이 붙는 경우에는 한 문장을 만들기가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그래도 패턴 영어를 공부하는 게 회화를 공부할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쉽게 접근할 수 있다. 이런 거 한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패턴 영어는 인터넷에도 매일 하루에 한 패턴씩 공부할 수 있도록 뭐 많은 자료가 있고 또 책으로 구매를 하고 싶다고 해도 뭐 서점이나 아니면 인터넷에서 수많은 책들이 있기 때문에 뭐 자료를 구하는 것도 상당히 쉬운 편에 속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영어 회화를 공부할 때 한번 패턴 영어로 시작해 보시는 것도 뭐 좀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영상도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